햄부터 빵까지 전부 수제로 만든 고퀄리티 메뉴들 먹어봤어? 서촌 sold out 맛집?
삼카는 어떻게 검증했을까?
서촌 한옥 틈 사이에 외관부터 해외 느낌 물씬. 들어가면 이국적인 분위기와 힙한 인테리어에 창문으로는 사계절 한옥 view의 반전미가 있어. 계절에 따라 2030 매출 차이가 보이는데 그만큼 걷기 좋은 코스에 있는 그 맛집도 겸한다는 얘기지. 고소한 이즈니 버터에 잠봉을 듬뿍 넣은 잠봉뵈르 한 입이면 정말 입안이 꽉 찬다니까. 피자는 블랙 트러플 소스 위에 햄을 얹었는데 향부터가 달라. 여기가 순식간에 프랑스 골목으로 변한다니까. 점심쯤 되면 샌드위치와 피자를 함께 즐기는 모습들이 눈에 띄더라. 오전 11시부터 오후 2시 사이 여성 2030 매출 비중이 확연히 높았어. 브런치 맛집 포지션이 제대로 잡힌 곳이야. Sold out 될 수밖에 없는 삼성카드 맛집으로 인정. 지금 침 한번 꼴깍 삼켰다면 고트델리로? 다음 삼카만 알지도 맛집은 어디? 삼성카드 MI팀 찐 맛집 데이터를 부탁해요.